2023년 현재 시점에서 한자사랑의 파자 분석법입니다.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한자사랑의 파자 분석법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눈목자입니다. 6급에 해당하는 글자군요. 한자입니다. 사람의 눈의 모양이죠. 눈이 있고 눈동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를 어떻게 됩니까? 가로를 세로로 세운 거죠. 그래서 눈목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자어가 눈썹미입니다. 눈썹미. 상급에 해당하는 글자군요. 글자를 파자 분석을 해보면 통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분리해서 연상작용을 적용되도록 분해한 겁니다. 몸시 또는 죽음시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죠. 여기서 몸은 사람의 몸을 신체를 말합니다. 몸시. 그 다음 몸시 안쪽에 있는 것이 뚫을 곤. 그 다음 나머지가 뭡니까? 눈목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신체의, 사람의 몸의 신체의,
마오산까지 내려간다고?
그러니까 이 눈목이잖아요. 사람의 신체인 눈 윗부분에 뚫고 나온 것이 뭐다라는 거죠? 눈썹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사람의 몸의 일부인 눈 윗부분에서 뚫고 나온 것이 눈썹이라는 얘기입니다. 눈썹이 좀 길이가 조금 길죠. 그래서 눈썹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침알미자입니다. 아침알미 1급에 해당하는 한자군요. 여자여, 그 다음 뭡니까? 눈썹미다는 얘기죠. 여자가 눈썹에 신경을 써서 화장을 조금 진하게 해서 나온다. 그것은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그렇겠죠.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제가 예쁠미 또는 부정적인 용어로서는 아침알미. 아침이 반드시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어쨌든 여기서는 여자가 눈썹을 만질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한 거다. 예쁠미 또는 부정적인 용어일 때는 아침알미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자 발을 직자입니다. 발을 직. 발을 직 7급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
여기는 롯데 호텔 앞이네.
이 글자를 파자 분석해보면, 분해해보면 열십이죠. 열십. 열십은 숫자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에서 10까지 가장 큰 수가 열십이죠. 많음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눈목이죠. 그 다음 남은 것이 니은자가 숨을해 또는 감출해가 되겠습니다.
호텔에서 ocean view를 볼 수 있다고?
숨을해, 감출해.
호텔에서 ocean
그러면 이것을 파자 분석을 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저 거기네.
많은 눈이 있죠. 많은 눈이, 주위에 많은 눈들이 어떻게 됩니까?
정자.
감추어져 숨어 보고 있으니 어떻게 됩니까? 올바른 행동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주위에 많은 눈들이 숨어서 지켜볼 수도 있으니까 올바른 행동을 해야 된다. 올바르고 바른 행동을 해야 한다. 그래서 발을 직입니다. 그 다음 이를직입니다. 이를직 또는 앞서거나 빠르다는 뜻입니다. 이르다, 때가 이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일찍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를직, 일찍직입니다. 직. 2급에 해당하는 글자네요. 벼화자입니다. 그 다음 고들직이죠. 벼는 곱게 심고, 곱게 심는다는 그 모를 얘기하는 거죠. 모를 곱게 심고 자랄 때도 똑바로 자랍니다. 수직으로. 그래서 벼는 곱게 자라고 또 보리보다는 어떻게 됐습니까? 일찍 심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찍, 일찍, 직, 이를 직. 이르다는 것은 앞서거나 빠르다는 얘기겠죠. 순서가. 그래서 벼를 베어내고 추수한 후에 보리를 파종하게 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벼는 일찍 곱게 심고 곱게 자라며 보리보다는 또 어떻게 됩니까? 일찍 심는다. 그래서 이를직, 뭐 빠를직 해도 되겠죠.
그 다음 번식할 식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번식할 식은 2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죽을 사변이죠. 죽을 사변. 그 다음 고들직입니다. 고들직. 2급에 해당하는 글자군요. 생명이 또는 동물이 죽게 되면은 곧바로 부패가 시작되어서 세균이 수없이 번식한다는 얘기입니다. 번식할 식입니다. 식. 생명이 또는 동물이 죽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곧바로 시체가 부패되어 세균이 수없이 번식한다. 번식할 식이 되겠습니다. 죽게 되면 곧바로 세균이 수없이 번식한다. 이런 뜻이죠. 번식할 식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큰 덕입니다. 덕을 베푼다는 얘기죠. 도덕이란 의미도 있습니다. 도덕적 의미. 그 다음 이 글자를 풀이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파자 분석을 해보면 고들직이죠. 고들직. 마음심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곧게 갖는다는 것은 뭐죠? 도덕적으로 완성된 것이다. 도덕적으로 예의를 갖춘 모습이다. 도덕, 덕. 그 사람은 도덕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덕을 쌓는 사람이 돼서 덕도 됩니다. 고들직, 마음심이죠. 마음이 곧은 사람은 도덕적으로 완성된 사람이다. 도덕을 중심으로 기본으로 삼는 사람은 뭐죠? 덕을 많이 베풀 수가 있다. 악행을 저지를 확률이 상당히 떨어진다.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덕이 되겠습니다.